네, 영화 연결을 한번 시키기 위해서 걸스 인 더 케이지 구호를 외치면서 <laughs> 한번 인사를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제가 하면은 그냥 이렇게 같이 인사하는 걸로 첫 신, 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마이크요.
네, 그러면은 뭔가 신호가 있나 봐요. 네, 신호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네, 인원수가 정말 많아서 가득 차는데 제가 한 분씩 소개 겸 질문을 드리고 객석에 바로 질문을 넘기려고 합니다. 네, 감독님. 이게 뭐 예능 프로그램 노리신 거 아닌가요? 지금 그대로 데뷔시키려고 이거 만드신 거 아니에요?
아,
어, 기획의 출발점이 좀 궁금한데요.
그래서 그 제가 이 집필을 할 때도 김 피디의 마음과 같이 뭔가 이런 어떤 그 어떤 여성의 편견을 깨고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하면 대중들한테 많은 소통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집필을 하게 됐고요. 오늘 본 그림처럼 여기 있는 그 저희 출연진들이 정말 그 격투기라는 어떤 남성들의 전유물로만 여겨졌던 그 격투기에 그 몸부딪혀 싸운 게 많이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네, 김선웅 감독님 올해 치악산까지 두 편의 영화로 이렇게 찾아오셨고요. 축하드립니다.
아, 네. 일곱 시 반에, 오늘 저녁 일곱 시 반에 그 소풍 사관에서 하니까요.
네.
이, 그 현장예매가 남아 있을 것 같긴 한데 예매해서 보러 오세요. 저 지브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 이제 한선화 배우님은 사실 최근에 술도녀 투 촬영도 시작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이번 작품도 워낙 걸크러쉬한 작품인데 이렇게 잇따라 작품 하시면서 또 아이돌 출신으로서 이 아이돌 후배들 이렇게 몸으로 부딪히는 장면들 보면서 새록새록 떠오른 것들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작품 캐릭터 임하시면서 어떠셨는지 여쭤볼게요.
어, 저는 사실 뭐 이제 그런저런 이유를 다 떠나서 사실 김선욱 감독님께서 예전에 한번 어, 또 제안을 주신 적이 있으세요. 다른 작품으로. 근데 그때는 이제 작품도 인연이 닿아야 하잖아요. 근데 그때 하질 못했었어요. 근데 이번에도 제안을 주셨을 때, 아, 이것은 인연이다. 한 번 더, 아, 이건 우리가 만나라고 이렇게 주는 기회인가 보다 해서 임하게 됐고요.
음.
그리고 또 여기 옆에 계신 연제욱 배우님이랑 저랑은 신의 선물 십사 일이라는 드라마 이후로 또 인연을 맺게 돼서 한 거의 십 년 넘게 알고 지내는 선후배 사이인데 또 오빠께서 또 제안을 계속 주셔가지고 긍정적으로 임하게 됐고, 또 저는 이게 뭐 걸그룹 했던 친구들이 이렇게 격투기라는 걸 하면서 이렇게 <laughs> 하는 영화지만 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교훈을 준다고도 생각하거든요. 마지막에 대사에 왜 스스로 한계를 만들지 말고 계속 부딪히면서 싸워, 싸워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사실 그건 링 위가 아니라 저희가 살아갈 때도 좀 필요한 어떤 자세인 것 같기도 해서 저는 그런 점이 마음에 들어서 임하게 됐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정말 주제를 잘 정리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염재욱 배우님은 뭐 지금 다른 작품들에서도 잇따라 이 김선웅 감독님의 페르소나 같은 <laughs> 역할을 배우인데 피디를 계속하면서 약간 경직을 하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 특히나 이번 작품에는 그, 그 반올림 때 함께했던 <laughs> 김기범 배우님과 다시 그 관계로 돌아간 듯한 당하는 역할로 좀 재미를 주셨는데요. 이번 역할 좀 어떠셨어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또 여기 어디 있죠? 우리 김기범 배우님.
보이지가 않네요.
네, 저랑 반올림이라는 성장 드라마에서 같이 함께했던 동료고요. 우리 황선아 배우가 말했듯이 또 신의 선물 십사 일이라는 작품에서 같이 만났었고, 김선웅 감독님 또한 또 많은 작품 같이 함께 했었는데요. 이번에 또 재밌고 즐겁고 또 성장하는 과정이었고, 또 좋은 배우들, 가슴에 태 하나씩 가지고 있는 보석 같은 배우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쁜 시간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네.
아, 네, 진짜 피디님 같으시고 매니지먼트 <laughs> 회사 사장님 같으신 네, 멘트 잘 들었습니다. 네, 어, 진아 역할의 박수민 배우님부터는 사실 지금 인원도 많으시고 그래서 어, 사, 지금 아이돌 출신이셨던 분도 있고 배우 출신도 계시고 태권도 하셨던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간단하게 네, 설, 약간 소개를 해주시면서 역할 맡으시면서 몸으로 부딪힌 기억들, 가장 인상적이었던 기억 하나씩만 같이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저는 아무래도 어, 마지막에 그 최종 대결을 치르는 이제 토너먼트 대결 씬이 자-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어, 그걸 하면서 저희도 그 합을 맞추고 하면서도 굉장히 어, 많은 우여곡절도 <laughs> 많이 겪고 또 재미도 있었고 그랬는데 그만큼 이렇게 화면에 그리고 어, 걸스 인 더 케이지 이 작품 안에 잘 스며든 것 같아서 너무너무 다행이었습니다.
네. 네, 강설 배우님부터 약간 캐릭터 누구 역할, 무슨 배우님이라도 같이 얘기를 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안녕하세요. 걸스, 걸스 인 더 케이지에서 한나 역할을 맡은 배우 강설입니다.
어, 대본을 처음 받고 한나라는 캐릭터를 처음 만났을 때 음, 무겁고 진중한 내면을 가지고 있지만 그 내면 안에 상처가 되게 많다는 게 느껴져서 어, 무겁지만 진중한 감정들을 좀 섬세하게 표현해보고 싶었고, 또 한나도 극중에서 어렸을 때부터 복싱 선수를 했지만 속으로는 랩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어, 저도 실제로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라는 운동을 했었고, 그치만 연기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던 부분에 있어서 동질감을 많이 느꼈었던 것 같고, 그래서 한나라는 아이를 좀 잘 표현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아 역할을 맡은 이소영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 저는 어, 제가 맡은 수아 역할은 어, 이제 다짐하고 시작하는 만큼 조금 더 이제 집중하고 조용하지만 강한 캐릭터로 이제 연기를 해보았습니다. 저는 이제 연기를 하면서 뭔가 인상 깊었던 장면은 어, 마지막에 저희 다 같이 이제 프로그램에 다 같이 출연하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그 장면을 제가 찍으면서도 어, 막 이렇게 싸우다가도 결국에는 다 같이 이렇게 좀 화해를 하고 음, 기분 좋게 이제 다 같이 한 그룹이 되어서 하는 그 장면들이 저는 되게 음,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걸스 인 더 케이지에서 민우 역할을 맡았던 이푸름이라고 합니다. 어, 민우는 사실 어, 다른 역할들과 같이 뭔가 열정도 넘치고 의욕도 넘치긴 하는데 몸이 <laughs> 많이 약해서 중도에 이제 다치게 돼서 어, 그룹에서 이제 하차를 하게 되는 캐릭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 대본을 받았을 때 너무 매력적이었던 건 어, 마지막에 일단 보셔서 <laughs> 아시겠지만 어, 또 어떤 요리 프로그램의 엠씨로서 또 이 친구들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큰 메리트였고, 어, 한 목표를 가지고 모든 배역들이 다 같이 이제 그 목표를 향해서 가는데 민우라는 캐릭터가 어쨌든 어, 환기를 시켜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엘라스틴, 어, 엘라스틴 아니고 그 빅토리아랑 이제 어, 이렇게 어, 교환이 되면서 어, 교환? <laughs> 교체가 되면서 교체가 되면서 뭔가 이 분위기도 좀 환기시켜줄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조금 어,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걸스 인 더 케이지에서 민트 역할을 맡은 배우 설유빈입니다. 어, 민트라는 캐릭터는 어떻게 보면 약간 감초 역할인데요. 좀 중요한 순간에 좀 등장해서 사건 전개에 좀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그런 장난스럽고 수다스러운 민트의 성격이 제 평소에도 좀 장난기 많은 성격이라 너무 재밌고 편하게 <laughs> 연기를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액션 영화인데 제가 또 복싱을 잠시 했었어서 너무 재밌게 훈련하고 촬영을 해서 너무 감사했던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배우들도 다 운동을 좀 잘하는 분들이셔서 생각보다 액션 훈련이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이 됐고 다들 너무 재밌게 훈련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걸스 인 더 케이지의 블루 역을 맡은 도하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처음 대본을 받았을 때 아, 여자들이 격투기를 한다? 이게 어떻게 잘 나올까? 좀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블루 캐릭터는 와일드하고 열정 있는 캐릭터라서 격투기를 어떻게 제가 잘 보여줄 수 있- 있을까 액션적인 부분을 많이 고민하고 노력했었던 것 같고요. 오늘 관객 입장으로 제가 봤는데 네, 저는 <laughs> 너무 만족하고 잘 나온 것 같아요. 액션도 너무 좋고. 네, <laughs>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걸스 인 더 케이지에서 써니 역을 맡은 서주희 배우입니다. 어, 우선 어, 음, 이번 저의 연기 첫, 첫 작품을 같이 잘 마칠 수 있게 함께한 배우분들하고 어, 많이 피드백을, 연기적으로 피드백을 같이 공유한 저희 선배님들하고 감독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음, 써니를 처음 만났을 때 <laughs> 엄청 포스 있는, 등장만으로도 포스를 가지는, 말을 하지 않아도 표정만으로도 굉장한 포스를 지닌 써니를 어, 원하셨었는데, 제가 평소에 저와 조금 많이 다른 부분이라 그런 톤을 맞추고 표정과 말투에서 감독님과 톤을 맞추면서 굉장히 많은 의견을 나누고 하면서 지금의 써니로 음, 잘 캐릭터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써니의 대사에서 어, 수단과 방법을 이기지 않고 이기는 게 저희 방법이라고 하는 것처럼 제가 어, 뭐가 달, 어, 써니와 제, 저가 얼마나 닮은 부분이 있을까 싶었는데 그런 정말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 그리고 도끼도 있고 그렇게 열심히 저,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모습에서 제 안에 있는 걸 끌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걸스 인 더 케이지에서 리키 역을 맡은 배우 유청언입니다. 어, 리키 역할이 사실 거울 보기 바쁜 그런 역할처럼 보일 순 있지만 어, 예쁜 척만 하는 배우 그 리키 역할이 아니라 어, 같이 성장하면서 더 격투기에 열정을 갖게 되는 그런 역할이고, 써니랑 민트랑 같이 다니면서 악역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때그때 생각과 마음이 가는 대로 움직이는 그런 사랑스러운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연기를 하려고 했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훈련하면서 많이 어, 힘들기도 했고 어, 노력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번 오늘 영화 상영하는 거 보면서 경기장 씬을 보면서 와, 진짜 잘 나왔다. 어, 그만큼 다들 노력한 게 너무 보여서 좀 뭉클하고 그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투자 딸 역할을 맡, 어, 투자자 딸 빅토리아 역할을 맡은 최수연입니다. 어, 네, 먼저 저희 영화를 위해 이렇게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빅토리아는 음, 굉장히 순수하고 맑고 마냥 해피해피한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그런 밝은 에너지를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연기했고요. 음, 그 마지막 경기장, 경기 씬이 어, 다들 찍으면서 너무 고생이 많았는데 그만큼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아, 사실 영화 보고 약간 울컥했는데 그 부분 보고 그, 그때 그 순간이 기억나가지고, 근데 그만큼 잘 나와서 너무 좋았고, 네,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이기찬 피디 역할 맡은 어, 김양배 피디의 영원한 개새끼 <laughs> 예, 김기범입니다. 어, 제가 너무 오랜만에 연기를 다시 하게 돼서 많이 떨, 떨었고 또 이렇게 무대 인사 예, 하는 게 처음이에요. 그래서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생각도 안 하고 와서 예, 짧게 끝내겠습니다. <laughs> 예.
아, 네. 피디님. 아니, 정말 이 영화 좀 기대가 많이 됐고 또 보면서도 느낀 게 서로 막 이렇게 싸우고 질투도 하지만 나중에는 궁극의 적은 따로 있다는 걸 깨닫고 같이 몸으로 부딪혀 싸우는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인 영화였는데요. 지금 객석에 이렇게 많은 팬들이 와 계신 것 같기도 한데 혹시 지금 질문을 빨리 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손을 딱 들어주시면, 네, 지금 제일 앞에 파란색 옷을 입으신 관객분이 설유민 파이팅이라는 피켓을 들고 질문을 네, 요청하셨는데요. 마이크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너무 진짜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너무 인상 깊게 봤는데 어, 일단 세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극중 연제욱 배우님의 어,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제이인데 실제 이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되고 그 엠비티아이가 <laughs> 작업 현장에서 어떻게 또 작용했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로는 감독님의 엠비티아이는 또 어, 어떤 엠비티아이인지 궁금하고, 마지막으로 어, 보통 남성 중심적인 서사가 전개되기도 하고 여성들이 소모되는 그런 영화들이 너무나도 많았고 어, 사회가 부여하는 그런 프레임 안에서 막 고군분투하는 이제 여 아이돌의 이야기를 그렸잖아요. 기획하게 된 어떤 그 뭐랄까 결심이라든가 뭐 그런 내가 이걸 이 영화를 꼭 세상 밖으로 드러내야겠다라는 그런 어떤 이유가 있, 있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질문.
음, 혹시 연제욱 네, 배우님.
네, 첫 번째 연제욱 배우님.
네, 저는 이엔에프제이고요.
아.
어, 네, 맞습니다. 그 정의로운 사회운동가죠. 저희 걸스 인 더 케이지 작품이 어, 유쾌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저 또한 재밌고 행복하게 조금 힘들긴 했어요. 다들 피곤하고 기간도 짧게 찍었습니다. 네.
정말 짧게 찍었더라고요. 며칠 동안 찍으셨죠? 뭐
어, 그거는 이제 감독님께서 말씀하실 거고, 어쨌든 힘들었지만 저는 아주 정의롭게 사회운동가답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유쾌하게 촬영을 했었습니다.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정의롭게 찍었다고.
그렇게 적용이 됐었네요. 네.
네, 아, 감독님.
아, 저는 아이엔에프제이고요. 그, 그 제가 생각할 때 이상향이 이엔에프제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에 그 우리 김 피디는 이엔에프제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그렇게 했습니다.
또 제이가 있네요.
물론 이제 이엔에프제이를 가지고 있지만 이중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그걸 어떻게 이용해 먹는 피디의 역할을 하고 있죠.
그리고 두, 마지막으로 주신 질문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리면, 이 영화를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할 때 여러 가지 많이 생각을 좀 하게 됐었어요. 그 여성 중심 서사고, 그리고 이 격투기라는 존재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어, 시대적으로 봤을 때 남성들의 것이다라고 이렇게 보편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꼭 그렇지만 않다라는 이야기를 좀 던지고 싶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에 있어서 누구나 똑같이 다 접근할 수 있고 그게 똑같이 재밌을 수 있고, 예, 모두 똑같을 수 있다라는 그 프레임을 가지고 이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극에서 그 우리 걸스 인 더 케이지 친구들이 물론 현장에서 치열하게 연습하고 액션을 해서 상처도 많이 나고 뭐 다치기도 했는데, 결과물 보고 나, 나서 지금 생각을 해보니 이 친구들이 어떤 그런 편견을 깨는데 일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척 좀, 음, 기쁜 마음이 들긴 합니다. 네. 아, 그 적당히 힘들지, 힘들게 찍었습니다. 네.
네, 혹시 지금 또 질문이 있으신가요? 어, 네, 저 뒤쪽 그 맨 가장자리에 마스크를 쓰고 짧은 머리를 한 관객분이 손을 드셨어요.
근데 설유빈님의 팬이신데 설유빈님한테는 질문 안 하시고
그러니까요, 지금 약간 허를 찌르는 질문을 하셨어요. 다시.
네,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 굉장히 아이엔에프제이다웠던 발상이었고 또 다들 연기 너무 잘하셔가지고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한선화 배우님 제가 데뷔 초 때부터 너무 팬이었는데 스크린에서 연기를 너무 잘하시는 모습 보고 좀 많이 놀랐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질문드리고 싶었던 거는 그 수많은 스포츠들 중에 왜 하필이면 종합격투기였는지 그, 그 소재를 고르게 되신 계기가 너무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그런 생각들을 좀 했습니다. 그 여성과 가장 그 거리가 멀다고 보편적으로 생각한 것들이 뭘까라고 생각할 때 뭐 술을 마시는 여성 혹은 싸움을 잘하는 여성 뭐 이런 여성들에 대해서 좀 사회적으로 기피되어 있던 건 분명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요즘 뭐 예능 프로그램들도 보면 뭐 싱글맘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술을 잘 마시는 사람, 뭐 술꾼 도시 여자들에서도 그런 것들이 부각돼서 사회적으로도 뭐 이런 이야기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불편함이 없어를 분명히 인식시켰던 것 같고, 그런 점에서 조금 더 멀리 있는 격투기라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치 남성의 전유물처럼 되어 있던 것을 가져와서 이것도 보편적일 수 있어라고 얘기하는 게 조금 더 인식을 바꾼 데 있어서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격투기라는 걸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네, 저는 한선화 배우님한테도 여쭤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번 작품에서 정말 주제적인 중요한 얘기를 다 대사로 하시잖아요. 근데 몸을 쓰신, 쓰는 이제 다른 배우들 보면서 자, 같이 뛰어들고 싶었던 <laughs> 순간은 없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 또 술도녀에선 직접 술을 드신 것처럼 격투기는 이번에 못했지만 만약에 이런 분야를 한번 개척한다면 직접 해보고 싶다 이런 분야도 있으실지 좀 궁금했어요.
음. 아, 죄송하지만 없습니다. <laughs> 저는 어, 친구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낀 게, 뭐 저희가 촬영한 기간은 이제 뭐 솔직히 말씀을 드리기가 어, 조금 어, 다시 이제 말씀을 드림으로 인해서 또 마음에 짐 하나씩 얻을까 봐 우리 배우분들이 <laughs> 뭐 아무튼 되게 고생을 많이 했어요. 짧은 기간 안에. 그리고 그 격투기라는 게 굉장히 호, 호흡, 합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우리 배우분들이 한 십이 일이었나? 십사 일? 이 주 만에, 이 주, 이 주 정도 연습을 해서 그 대단한 호흡을 만들어냈다는 게 저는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동스러웠고, 저 같으면 정말 못할 것 같고요. 예, 예. 만약에 이런 프로그램이 생긴다 그러면 저는 직-, 진짜 작가가 되고 싶어요.
아, 네. 최종의 캐릭터를 맡으신 것으로.
<laughs> 네, 영화 속에서 해봤으니까 제가 정말 잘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또 질문 있으신 관객이 있으실까요? 네, 저기 오, 왼쪽 두, 뒤쪽에.
네, 안녕하세요. 영화 잘 봤습니다. 그 김선웅 감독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그 약간 봉준호 감독님에게 송강호 배우가 있듯이 그 김선웅 감독님에게 연제욱 배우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김, 어, 감독님의 모든 작품에 어, 라이브 티비부터 운명의 용사들, 뷰티풀 보이스, 그리고 오늘 걸스 인 더 케이지, 그리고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씨지브이에서 또 이렇게 하는 치악산까지, 예, 치-, 치악산까지 연제욱 배우가 모든 작품에 출연했는데요.
네, 치악산 사반 일곱 시 반부터입니다.
감독님께서 생각하시는 연제욱 배우의 어, 그런 또 다른 매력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어, 오랜 시간 작품, 많은 작품을 같이 해왔었어요. 그래서 뭐 지금 과거를 따지지 않고 현재만 본다고 하면 굉장히 호흡이 잘 맞는 친구가 아닌가, 잘 맞는 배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홀?
약간 닮은 것 같아요.
홀?
<laughs>
오이? 아, 이렇게, 예, 잘 맞는 호흡을 가지고, 예, 저희가, 예, 그 연제욱 배우하고는 이전에 처음 작품했을 때 되게 호기심과 뭐 이런 걸로 접근을 했었고, 같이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는 어, 모든 걸 같이 공유하면서 그 마치 친구, 동료, 뭐 이자 뭐 이렇게 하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되게 저한테는 소중한 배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간에 많은 역사들이 있긴 하지만 그것보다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 친구하고 소통할 수 있는 게 마치 텔레파시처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느낌까지도 와서 앞으로도 계속 같이 하고 싶은 배우이기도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 시간이 사실 많지가 않아서 질문 하나 정도만 더 받을 수 있을까요? 아, 네. 저기 앞에 세 번째 하얀색 옷을 입고 계신 관객분이 꽃을 들고 질문을 여기 앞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한 분만, 한 분 더 들었다고, 예, 얘기를 들어서 한 분만 더 하고 이렇게 두 분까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 어, 짧게 질문을 하자면 새로 보는 얼굴들이 되게 많아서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그래서 혹시 감독님이 이제 캐릭터들을 뽑을 때 어떤 기준들이 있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 저희가 그 짧은 회차로 진행을 했지만 그 오디션은 정말 많은 오디션을 봤었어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격투기가 되는 친구를 전제하에 뽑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조금은 이 폭이 적, 적긴 했는데, 어, 일단은 뭐 제가 생각하는 진아와 한나와 뭐 이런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있었는데, 그런 캐릭터들 대화를 하다 보니 이 박수민 친구 같은 경우는 원래 걸그룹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멤버 안에서도 되게 성실하고 뭐 이런 행동들을 하고 있다는 걸 느꼈고, 그런 것들이 실제의 성격들이 우리 캐릭터에 녹이면 어떨까라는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들었었고, 그래서 그런 거에 좀 주요해서 친구들을 뽑다 봤, 뽑아봤는데 이 친구들이 그 안에서도 또 그런 그 경험을 통해서 나온 연기들이 상당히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저기 뒤쪽 좌석에, 아이고, 네.
저기 뒤, 뒤쪽 분, 네.
마이크를 뒤쪽 그 관객분들 다시 한번 손 들어주시겠어요? 지금, 네, 네. 지금 보이시죠?
아, 아, 예, 하면 되나요?
네.
일단 감독님이랑 배우님 영화 잘 봤습니다. 감독님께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아까 여성 중심의 서사로 만들고 싶다 하셨는데 그러면 혹시 이 영화를 만들면서 어떤 참고하신 영화라던가 혹은 감독님이 생각할 때 가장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여성 영화가 있다면 궁- 알려주시겠습니까? 궁금합니다.
어, 어, 이 영화를 보면서 어떤 그 다른 그 여성 영화를 참고하진 않았고요. 그 제가 일단 가장 인상 깊게 봤던 여성, 여성 영화는 어, 이제 기억이, 기억이 차, 차 타고 둘이 나오는
힌트를 아, 델마 루이스요. 델마 루이스인가요?
아, 델마 루이스.
네.
아, 네네. 델마 루이스를 어렸을 때부터 인상 깊게 봤고 그 뒤로 그 이후로도 여성 서사에 관련된 이야기를 작품을 쓰는 시나리오도 한 편 더 있고요. 여성 서사에 대해서는 좀 관심이 많은 편이긴 해요. 제가 이전에 하쿠나 마타타라는 어, 이천십팔 년 부천영화제에서 상영했던 영화도
원더풀 보이스라는 제목으로 개봉.
아, 뷰티풀 보이스라는 제목으로 개봉을 했었는데 그 영화도 마찬가지로 물론 그건 남성과 여성의 어떤 차별은 아니지만 그 모든 사람들의 어떤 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가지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여성 중심의 이야기를 해서 어, 좀 그런 인식들이 좀 개선돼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뷰티풀 보이스. 네네.
네.
네, 답변이 되셨나요? 네, 오늘 정말 다 같이 어디 맛있는 거 드시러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영화 속에서도 정말 고생하셨는데 촬영장 얘기까지 들으니까 다시 한번 큰 격려의 박수로 저희 개봉 때까지 쭉 봐주시고, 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한 번, 한 번 더 인사를 할까요?
할까요? 네, 그러면 마지막 그 둘 셋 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둘 셋.
네.
네, 둘 셋.
네, 저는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